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한민국의 대중가요 작사가이자 작곡가로 유명한 조운파 선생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조운파 선생님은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빈잔, 연안부두, 옥경이, 칠갑산 등을 작사, 작곡한 분입니다. 조운파 <clears throat> 선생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다. 어릴 때 몇 번 교회에 나가본 경험이 있었지만 일찍 고향을 떠나 힘겹고 바쁜 생활을 해야 했던 나는 종교 생활과는 무관하게 살아왔다. 종교란 허약한 인간들이 만들어낸 자의적 산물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했고, 어린 동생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할 때도 쓸데없는 일에 마음 뺏기지 말고 현실을 직시하라며 나무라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께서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 생전에 그렇게도 당당하시던 아버지께서 그의 의지와는 아무 상관없는 죽음을 맞아 말없는 시신이 되어 누워 계신 것을 보며 나는 슬픔보다는 인생에 대한 깊은 허무와 절망감을 맛보았다. 인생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 대중음악가로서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날개, 옥경이, 칠갑산 등의 작품을 발표하며 조운파라는 이름이 알려지는 동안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은 없었지만 마음에 생기는 공허감은 떨칠 수가 없었다. 사람은 왜 죽어야만 하는가? 인생에 있어서 가장 확실한 것은 언젠가는 반드시 죽는다는 것이었고, 그 사실은 항상 내 삶 가운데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웠다. 그러한 중에 나는 성격도 원만하지 못하여 자주 화를 냈고 남의 실수를 감싸주지 못하고 드러내어 상처를 주곤 하였다. 객지에서 외로울 때 만난 아내와도 아이 셋을 낳고 사는 동안 참으로 갈등이 많았다. 내가 조금만 참고 이해하면 되는 일이었는데 성격 차이가 난다, 수준이 안 맞는다, 대화가 안 된다는 등의 이유로 불만이 많았다. 결국 갈등을 극복하지 못한 나는 가족을 떠나 홀로 지내게 되었다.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를 만든 사람이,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고 했던 사람이, 그래서 세상의 많은 아내들에게 훈훈한 기쁨을 주었던 사람이 자기 아내와 떨어져 산다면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할까? 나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패배감과 고통 속에서 오직 글 쓰는 일과 노래 만드는 일에 열중하며 그 모든 것을 잊어보려고 했다. 그러나 어그러진 나의 삶의 모양과 찔림의 아픔은 이루어질 수가 없었다.
내가 집을 나와 머물게 된 곳은 공교롭게도 독실한 기독교인인 장로님 댁이었다. 그분들은 언제나 친절하고 자상하셨던데 나를 마치 친아들처럼 대해주셨다. 어릴 적 아버지의 지극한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나에게는 참으로 새로운 경험이었다. 어느 날 아침 그분은 나의 구두를 닦고 있었다. 나는 미안하고 송구스러워서 내 구두는 내가 닦겠다고 만류했다. 그러자 장로님께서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셨다. 조 선생, 이 더러운 구두도 닦으니까 깨끗해졌지? 이와 같이 우리 몸도 더러워지면 씻으면 되고 옷이 더러워지면 빨면 되겠지. 그리고 우리 몸이 병들면 병원에 가서 치료하면 되지 않겠어. 그런데 말이야, 조 선생, 만일에 우리 영혼이 병들고 더러워지면 어떻게 하지? 그때 나는 평범한 노인의 말 한마디에 아무 대답도 못하고 멍하니 서 있었다. 영혼이 병들고 더러워지면 어떻게 하느냐고. 그때 노인이 말했다. 함께 있는 동안 알게 될 거야. 그러고는 빙긋이 웃으시는 것이었다. 장로님 내부는 어머니와 동생들이 내게 예수 믿기를 권했던 것처럼 주일마다 교회에 함께 가자고 권하셨지만 나는 그때마다 여러 가지 구속받을 것이 싫어서 이리저리 핑계를 대며 좀 더 나이를 먹으면 가겠다면서 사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장로님 댁에 신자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중에 찬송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주 아니 믿다가 죄값으로 지옥 형벌 너도 받겠구나. 찬송가 269장 웬일인가 내 형제여는 꼭 나에게 하는 소리 같아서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다. 그날 밤 마음도 울적하고 몸살 기운이 있어서 잠을 못 이룬 채 새벽까지 뒤척이다가 화장실에 가려고 나섰는데 안채에서 누군가 울면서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가만히 들어보니 장로님 네 분께서 기도하시는 중이었다. 하나님, 조은파 선생을 불쌍히 여기사 그가 주 앞에 나와 회개하고 구원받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며 우시는 것이었다. 나는 깜짝 놀랐다. 저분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나를 위하여 이른 새벽에 깨어 울면서 기도를 한단 말인가. 순간 시골에 계신 홀어머니가 생각났다. 어머니께서도 이 순간 나를 위하여 늙고 피곤하신 몸으로 차디찬 교회 바닥에 엎드려 울면서 기도하시겠지. 나는 가슴이 뜨거워지며 무언가 형언할 수 없는 죄책감과 슬픔을 느꼈다. 동생들의 전도로 예수님을 영접한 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어머니, 오직 아들의 구원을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하시는 어머니, 아버지께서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을 때 어머니를 위로해드릴 마음으로 교회에 나가겠다고 약속했던 일이 생각났다. 내가 어머니께 불효했구나.
일요일 아침이 되었을 때 교회를 가려고 장로님이 같이 가자고 부르기를 기다리는데 묘한 일이 일어나고 말았다. 조 선생 다녀오리라. 집 잘 보고 계셔. 다른 때는 늘 함께 가자고 권하시던 분들이 그날따라 그냥 가버리시는 것이었다. 머쓱했던 나는 내 쪽에선 먼저 교회에 데려가 줄 것을 청하였고 장로님은 그러한 나를 반기며 사랑의 교회로 인도하셨다. 교회에 처음 나가던 날은 왜 그렇게 쑥스럽던지. 한 번, 두 번, 세 번 옥한흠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듣는 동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며 그동안 많은 사람을 보내어 돌아오기를 기다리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내가 그동안 어디론가 멀리 떠나갔다고 지치고 고달픈 몸이 되어 처음 있던 곳으로 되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혼자서 세상의 험한 풍파 속을 떨며 고민하며 힘겹게 살아온 나날들이 서럽고 억울해서 마냥 울었다. 그때 옆자리에 앉았던 성도 한 분이 눈물이 떨어지는 내 손 위에 손을 얹고 함께 울어주시는 것이었다. 그때 나는 그분에게서 따뜻한 형제의 사랑을 느꼈다. 목사님의 설교 말씀은 마음속에 깊은 감동을 주었고 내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영적 세계가 있음을 깨닫게 해주었다. 하나님을 부인하며 정신없이 살았던 나는 이런 경험을 통해 믿음이 자랐고 새 가족 모임과 다락방에 참여하여 말씀을 배우면서 복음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그분 앞에 죄인이며 그 죄로 인하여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과 마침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소망과 함께 기쁨에 찬 확신을 갖게 되었다. 뿐만 아니라 내 삶의 목적이 영생을 얻고 하나님을 섬기며 이웃을 섬기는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사는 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런 영적 체험을 통해 내 안에 평안이 찾아오고 인생관이 달라졌으며 삶의 목적과 의미가 새로워졌다. 나로 인하여 상처를 입고 불편한 관계에 있던 모든 이를 찾아가 화해했고 내게 아픔을 주었던 모든 사람을 용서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내 아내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 내가 애로울 때 내 곁에 주었고, 내가 괴로울 때 위로해 주었고, 내가 방황할 때 기다려 주었고, 내가 슬플 때 내 아내도 함께 울어 주었다. 그동안 나만의 이기심으로 가족들에게 고통을 준 것에 대해 아내와 아이들에게 울면서 용서를 구했고 모든 관계를 회복했다. 하나님께서 이미 내 아이들에게도 믿음을 주시고 교회로 인도하신 것을 알고 감사를 드렸다.
사랑의 교회는 내게 많은 은혜를 주었다. 사랑의 교회에서 훌륭한 영적 지도자들을 만남으로써 내 영적 삶은 엄청난 변화를 맞았으며 내 인생은 새 지평을 열었다. 다락방 모임을 통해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기도하며 사랑으로 권면하고 교제하는 가운데 피곤하고 지친 삶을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활력을 얻을 수 있었다. 성경 공부를 하는 동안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더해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여 실천하는 법을 알아가게 되었다. 그리고 늘 선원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사랑과 헌신으로 섬기는 남창희 순장님을 통해 충성된 청지기로서의 참된 삶의 모습을 배웠다. 제자 훈련을 받을 때는 사명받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발견하고 구원의 진리인 교리와 복음의 핵심을 이해하고 확신하게 되었다. 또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 신분에 어울리는 거룩한 인격과 삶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된 나는 순종하고 봉사하는 가운데에서 말의 덕을 세우고 순결한 삶을 통해 영적으로 성장해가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 나는 사역 훈련을 받으면서 평신도 리더로서 갖추어야 할 덕목과 강령을 터득하고 영적 리더로서 지식과 인격을 다듬는 가운데 겸손하게 낮추는 연습, 사랑으로 섬기고 헌신하는 연습을 하였다. 그런 과정에서 나의 교만과 이기심과 사악함의 두꺼운 껍질이 벗어지는 아픔과 함께 기쁨을 체험하게 되었다. 저주받고 멸망으로 달려가는 이 세대, 소망이 없는 이 세대에 오직 복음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해답이라고 나는 믿게 되었다. 그리스도의 대사로 예수님의 증인으로 화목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자들로 하여금 복음을 통해 화목케 하는 것이 곧 나의 사명임을 믿게 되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만나는 사람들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다. 나는 사무실에서 나오면 이렇게 기도한다. 주여, 내 사무실 문턱을 넘어오는 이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고 저 문을 나가는 이에게 영생의 기쁨을 안고 나가게 해 주옵소서. 나는 사무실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는 곳으로 내드렸다. 사무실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가수, 작곡가, 기자, 프로듀서, 탤런트, 매니저, 행상 등 누구든지 사무실에 들어오면 그들의 용건을 진지하게 들어주고 같이 잘해봅시다라며 긍정적으로 대답한 뒤 조용히 피아노실과 기도실로 쓰는 방으로 들어가 복음을 전한다. 모임이 끝나고 헤어질 때 나는 축복 기도를 해주겠다고 제안한다. 나와 관련된 모임의 구성원들은 내가 이미 예수쟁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거부감 없이 응할 때가 많다. 나는 우리가 죄인인 것과 죄로 인해 죽는 것과 죽으면 심판을 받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처지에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 우리를 용서하셨음을 기도한다.
그리고 부활을 통해 다시 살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하신 것에 대해 감사하며 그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해주실 것과 각자의 삶터와 가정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복된 삶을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드린다. 그러면 모두들 뜻도 모르면서 아멘한다. 스스로 전화하고 편지로 복음을 전하고 가족들의 모임이 있을 때마다 작은 선물로 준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친절하다는 인식을 심어준다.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따로 논다는 인식을 바꿔주고 예수 믿으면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지 삶을 통해서 보여준다. 도박병으로 인해 가산을 탕진한 아내가 가출함으로써 삶의 의욕을 잃고 어린 두 자녀와 함께 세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던 기사분을 만난 일이 있었다. 복음을 듣고 마음의 소망을 얻은 뒤 인생이 역전된 그분은 교회에 등록하고 3년 동안 10,000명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다. 나는 이 형제를 보며 오직 복음만이 쓰러진 마음을 일으켜 세우고 소망 없는 삶 가운데에서 새 활력을 부어줄 수 있음을 확신하게 되었다. 어느 날 식당에서 1987년 통일민주당 창당 방해 사건을 통해 용팔이라는 이름으로 널리 알려진 김용남 씨가 동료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발견한 적이 있었다. 나는 그에게 다가가 인사를 건넨 후 그의 음식값을 지불하고 아는 사이가 되어 1년간 교제하며 복음을 전했다. 한때 사회를 떠들썩하게 했던 그가 복음을 듣고 교회에 등록하고 새 사람이 되어 전도 폭발 3단계를 마치고 섬전도, 교도소 전도, 이집트, 베트남 등 여름 단기 선교를 통해 다녀오는 동안 하나님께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을 체험하고 감사를 드리게 되었다. 다른 사람들의 기도와 헌신적인 사랑으로 은혜를 입었으니 나 또한 다른 사람을 위해 이 기쁜 소식을 나누며 사랑하고 헌신하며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말씀을 듣는 일이 기뻐서 내가 구원받은 것이 꿈만 같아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입술을 열어 주님을 증거하게 된다. 주님을 영접한 후 대중음악계를 떠날까 하는 갈등도 있었지만 대중문화계에도 누군가 남아서 하나님을 전하며 대중문화에 침투하는 사탄의 세력을 막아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이 분야에 종사하며 기도하고 있다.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 헌신하며 이웃을 섬기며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내 삶의 참된 목적이라는 것을 알고 내게 영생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산다는 것이 이렇게 즐겁고 기쁜 것은 나에게 누구도 앗아갈 수 없는 영생이 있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주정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